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중고차 픽차입니다. 직접 매입해 직접 판매하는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이거나 침수 차량일 시 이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립니다. G80 삼 점 삼 사륜 프레스티지 십구 년식 차량 좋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가성비 좋고 옵션 좋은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삼 점 삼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인기 많은 around view와 smart cruise control, ghost door, 전동 트렁크 등등 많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현재 약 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조수석 앞 펜다, 트렁크 lid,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 주행하실 때까지 신차 보증기간 남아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놓았고, 좋은 금액에 깔끔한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운전석 쪽부터 체크해 볼게요. 앞쪽 타이어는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장 상태에 문콕이나 변색 없이 아주 훌륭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부분으로 넘어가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요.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네요. 내부 흠집 없이 깔끔합니다. 차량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 아래 공간에 타이어 수리 키트 그대로 보관 중입니다. 트렁크 다시 닫아 놓을게요. 조수석 쪽 넘어가 확인해 보시죠. 조수석 뒤쪽 타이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외관 상태 역시 좋고요. 앞쪽도 확인해 볼게요. 앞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가 안 좋아 촬영 이후 휠 복원 작업 해놓았습니다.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현재 주행거리 오만 팔천구백사십일 킬로미터 주행했고, 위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핸들 가죽이나 버튼 까진 곳 없이 깔끔하고 smart cruise control 옵션 확인됩니다. 옆쪽으로 구 점 이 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휴대폰과 연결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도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 아래쪽으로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 확인됩니다. 차량 키는 카드키 포함 세 개 전부 보유 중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 모두 잘 작동합니다. 위쪽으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고 핸들 뒤쪽으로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전동 트렁크 버튼, 문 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확인됩니다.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 시트 가죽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조수석 시트도 역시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버튼도 잘 작동되네요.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뒷자리 커튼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이고 뒷자리 시트 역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도 양쪽 모두 잘 작동합니다. 고스트 도어 옵션 한번 확인해 볼게요. 뒤쪽 고스트 도어 잘 작동하고 앞쪽도 잘 작동합니다. 이상으로 G80 삼 점 삼 사륜 프레스티지 십구 년식 차량 소개 마치고요. 가성비 좋고 옵션 좋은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항상 고객님들께서 좋은 조건에 차량 구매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